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티비입니다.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이날은 이제 개장 전에 소비자 물가가 발표가 됐는데요. 그걸 이제 예상치에 부합을 했고, 그 이후에도 뭐 이날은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어, 시종, 음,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그래서 이제 삼 대 지수도, 어, 나스닥은 하락하고 다우하고 에스앤피는 뭐 소폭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고요. 특히 이제 이날도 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제 급락을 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사 일 연속, 어, 하락세를 이어갔고요. 그래서 상당히 좀 <clears throat> 엇갈리는, 어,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예, 추세로 보면은 초단기 추세는 여전히 이제 상승 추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 초단기 추세는 여기 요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특히 요 나스닥 추세가 제일 중요합니다. 미국은 요 나스닥 추세가 여전히 상승이고, 근데 이제 단기 추세는 요 종합 추세라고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시월 삼십일일 날 하락 추세로 바뀐 이후에, 어, 아직도 전혀 변동이 없고요. 음, 그래서 그리고 이날은 이제 러셀 이천도 이, 이틀째 이제 하락을 하면서, 어, 제법 빠졌고, 근데 이제 특이한 거는 최근에, 에, 빅스가, 아, 지속적으로 이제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뭐 이날 뭐 에스앤피 오백이 겨우 영 점 영이 퍼센트 올랐으니까 뭐 오른 것도 아닌데, 에, 빅스는 이제 사 점 육구 퍼센트가 이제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요런 거로 보면은, 음, 일단 공포 지수는 좀 완화, 공포 심리는 <clears throat> 완화되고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빅스 차트하고 이제 에스앤피 오백 차트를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은 이게 이제 계속 신고가를 경신하는 와중에도 요 이십 정도를 축으로 계속 잘 버티고 있었는데, 오히려 최근에 좀 주춤하는데 오히려 이게 좀 급락을 해버리는, 어, 지난번 여기 이제 사상 최고가 경신할 때도 이제 한번 급락을 했고, 그 이후에도 이제 지속적으로 좀 하락을 하는 요 특이한 양상입니다. <clears throat> 이날 이제 개장 전에 이제 씨피아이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전부 예상치에 이제 부합하는, 어, 그런 결과가 발표가 됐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 시장에 별다른 영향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이게 뭐 어쨌든 예상치를 상회하든 하회하든 뭐 그런 결과는 아니었고요. 어쨌든 지금은 이제 뭐 실적 발표도 거의 끝났고, 다음 주 이십 일 날, 다음 주 수요일이네요. 이제 일주일 후에 엔비디아 이제 실적 발표가 있는데, 뭐 그거를 제외하면은 뭐 거의 차이가 없는. <clears throat> 이날은 이제 Magnificent Seven 중에서는 아마존이 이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고, 시총 일 위 이제 엔비디아는 이제 모처럼, 음, 하락을 했는데요. 에, 그리고 어쨌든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요 하락률 상위 종목에 대거 포진됐고요. 여기 마이크론테크, 암홀딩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아날로그 디바이스, 케이엘에이 코퍼레이션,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스 총 여섯 개, 열두 개 종목, 열두 개 중에 여섯 개가 어, 포함되어 있었고요. 특히 이제 코인베이스 글로벌은 뭐 최근에 이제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하락을 했고, 음, 이날도 뭐 아이온큐는 또 엄청 올랐네요. 그리고 이제 리비안 같은 경우는 이제, 에, 여기 이제 그 독일의 이제 비엠더블유, 음, 그쪽에서 뭐 오십억 달러 이제 투자를 하겠다 해서, 어, 저거는 이제 급등을 했고요. 아이온큐가 뭐 지난달에도 월간 상승률이 일 위였는데 이 뭐 이달에도, 어, 일 위네요 지금. 예, 금년도 들어서 이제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이제 연간 상승률로 봐도 엔비디아 다음에 이 등이네요. 이 등 아이온큐가 이제 연초에는 상당히 안 좋았는데 여기에다가 <clears throat> 아니, 아이온큐를 해야지 여기다. 참.
시총이 이제 오십칠억 달러. 요거는 뭐 강력한 상승 추세죠, 지금. <clears throat> 어쨌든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하여튼 최근에 에, 엄청 안 좋은데요. 요게 이제 무역 전쟁, 이제 트럼프가 이제 재집권하면서 이제 무역 전쟁이 이제 촉발될 거다 해갖고 특히 이제 반도체 쪽에 이제 불리하게 작용을 하면서 반도체가 특히 안 좋은, 전날도 제법 빠졌는데 이날도 제법 빠졌고, 주간, 월간으로는 뭐 아직은 플러스는 플러스네요. 연간으로는 여전히 일 위인데 이거는 이제 엔비디아가 뭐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날은 뭐 워낙 이제 그 지수 등락 자체도 어, 미미했고 그래서 큰 의미는 없는데요. 일단 이제 추세로 보면은 초단기 추세, 요 초단기 추세는 상승인데 요 단기 추세는 하락이에요. 이렇게 이제 엇갈리는 상황에서 어쨌든 이제 뭐 반도체가 이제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거라든지 러셀 이천도 이제 한계에 온 느낌이 들고요. 그래서 이제 좀 조정이 임박한 게 아니냐. 아직 뭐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이게 확실한 뭐 사인을 현재 주고 있는 건 아니고요. 왜냐하면 이제 빅스 같은 거는 오히려 이제 완화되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이제 뭐 확실한 사인을 준 건 아니지만은 조금 이제 상승에 이제 균열은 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조정이 좀 임박했을 가능성은 이제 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어쨌든 뭐 추세도 초단기, 단기, 뭐 중장기 전부 엇갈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 매매 정도는 몰라도 이, 이거를 뭐 추세적으로 가져가는 그런 매매로는 적당하지는 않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뭐 하여튼 당분간은 좀 조심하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